안녕하세요, STEPS 구독자 여러분. 어, David in Singapore 데이비드입니다. 어, 오늘 저는 다른 공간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에스지엑스라는 곳입니다. 어, 에스지엑스 하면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 바로 한국으로 치면 케이알엑스, 즉 주식 거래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에스지엑스는 상당히 아세안에서 되게 의미 있는 어, 공간이고 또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동남아의 많은 유니콘 기업들 아니면 상장을 원하는 기업들이 각 나라에서도 상장을 할 수 있지만 굳이 싱가포르, 특히 이 에스지엑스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세안, 특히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의 자체 시장은, 내수 시장은 매우 크지만 상장을 하려면 결국은 글로벌 투자자들이나 그리고 유동성, valuation 여러 가지 측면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담보하기에는 이 싱가포르의 에스지엑스가 가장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스지엑스 이 장소에서 오늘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으냐 하면 바로 왜 아세안을 바라야 하느냐, 경제적인 측면에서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제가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미중의 패권에서 아세안이 어떻게 부각이 되느냐라고 말씀드렸다면 어, 이번 시간에는 과연 그러면 아세안에게는 또 어떠한 경제적인 매력이 있는가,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아세안 정상들이 모여서 아세안 커뮤니티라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크게 꼭지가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정치 안보, 두 번째로는 경제, 세 번째로는 사회 문화, 이 세 가지를 어, 아세안 정상회담들이 얘기를 했고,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한 거는 두 번째 경제 분야입니다. 이 경제 분야에서 이 슬로건 하나가 나왔는데 이 네 글자가 상당히 파워풀합니다. 단일 시장, 단일 생산. 이 뜻은 뭐냐면 비록 아세안이 열 개국으로 묶어졌지만 하나의 시장으로서의 시장의 가치를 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의 생산 기반을 구축하겠다, 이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쉽게 얘기를 하면 어, 하나의 나라에서 소비가 된다면은 이 소비를 위해서 어, 조세나 또 여러 가지 지적재산권이나 상품 서비스들을 다 통일성 있게 해서 이 싱가포르에서 상품이 태국에서도 통용이 되고 태국에서 만들어진 공장이 인도네시아도 되는, 이게 통일성 있게 아세안의 커뮤니티를 만들겠다라는 것이 주요 골자고요. End picture는 어떠한 기업이 라이센스를 받게 되면 그 라이센스가 지금은 나라의 헌법이나 상법이나 모든 민법에 대해서 다 다르지만 그것을 결국은 통일시켜서 그 라이센스가 아세안 전반적으로 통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결국은 그 슬로건의 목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아세안을 볼 때는 단일 국가 하나의 아세안으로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세안을 하나로 보게 되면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인구적인 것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 인구가 아세안을 보게 되면 육억 오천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맏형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한 이억 칠천에서 이억 오천, 전 세계 사 위 군의 인구를 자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필리핀, 베트남이 약 일억 정도, 그 다음에 미얀마, 말레이시아 그래서 약 오천에서 육천, 그래서 결국 육억 칠천 정도를 하고 있으면 이는 중국이나 인도 단일 국가에 비교하면 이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지만 어떤 경제 총생산, 즉 지디피를 규모를 보게 되면 오히려 인도보다도 십 퍼센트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 한 전체 아세안의 지디피는 약 삼 조 정도 되고 있고, 전 세계 지디피에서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계속 인도랑 이 아세안을 비교하냐면, 지금 현재 글로벌 많은 투자자들이 인도를 주목을 하고 있는데 인도보다도 오히려 아세안 시장이 상당히 지금 매력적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많은 지금 경제 어떤 분석 기관들은 이천삼십 년도에는 이 아세안 시장이 북미, 유럽, 그리고 동아시아 이 네 번째로서 경제 규모를 자랑할 수 있다. 그리고 인당 지디피 역시도 사천 달러에서 약 마-, 인당 만 달러까지도 성장할 수 있는 상당히, 어, 잠재력이 있는 단일 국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세안을 보실 때는 물론 열 개국을 봐야지만 하나로 어떤 경제 교역주를 보게 되면 이는 하나의 아, 아세안으로서 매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아세안의 매력은 젊은 인구층입니다. 소위 말하는 경제활동 인구를 하면 약 십육 세에서 약 육십사 세, 어, 전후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아세안에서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젊은 인구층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중위세가 지금 현재 한 삼십 세에서 삼십일 세, 상당히 나라 전체가 젊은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세안 전체가 젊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게 되냐면, 결국은 이들은, 어, 소비를 계속하게 돼서 조만간 이들이 중산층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이 전문가들은 활동 인구수가 약 육십 퍼센트 되는 인구가 열심히, 어, 노동을 하고 또 임금을 받아서 재산을 북축해서 결국은 중산층으로 갈 것이고, 그럼 이 중산층은 결국은 이 아세안의 소비를 이끈다라는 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아세안 시장의 중산층을 주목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럼 이 중산층이 증가한다는 것은 과거에 선진국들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을 왔을 때 이 중산층이 원하는 것들, 예를 들면 소득이 작다, 작을 때는 의식주 위주의 소비를 하게 되지만 소득이 높아지면서부터는 소위 말하는 고부가 가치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산업들이 이 아세안 시장에서 커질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이고요. 젊은 세대는 결국은 중산층, 이 중산층이 어디로 가냐면 결국 또 도시화로 이끌게 됩니다.
현재 이 아세안 시장을 보게 되면 도시화 수준은 상당히 낮습니다. 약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아, 물론 이 싱가포르는 거의 한 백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지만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고 특히 베트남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 머물고 있어서 도시화가 상당히 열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화가 된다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데, 그 이유는 도시화가 되면 도로가 깔리고 여러 가지 국가 제반 시설이 깔리고 인프라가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경제 발전을 이끌 수가 있다. 따라서 이 젊은 연령대는 다양한 부가가치를 이끌면서 결국은 아세안의 경제적인 매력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가 좀 경-, 이 아세안을 주목하는 경제적인 것은 결국은 사 차 산업, 이 산업에 대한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 번째는 두 번째와 좀 연관될 수 있는데, 이 아세안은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젊은 연령이라고 하였고, 그 안에는 많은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소위 말하는 디지털에 매우 저항이 없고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의 exposure가 있기 때문에 매우 습득도가 높은 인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차 산업이 계속 커지다 보면은 이 산업들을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해야 하는데 아세안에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 디지털 산업, 특히 어, 사 차 산업 관련된 산업의 성장이 매우 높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이고, 이는 뭐 저, 제가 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기관에서, 특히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부 기관에서 한 백오십 조, 백육십 조의 경제 규모를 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벌써 오십 퍼센트 성장한 약 이백이십 조, 이백삼십 조, 이백오십 조까지도 보고 있고요. 나머지 이천삼십 년도에는 약 한 천삼백 조 정도까지, 어, 유에스 달러는 일조 달러, 일조 달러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경제 전문가들 또 기관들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뭐 단순히 말씀드린 젊은 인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데이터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인터넷 사용 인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육 점 오억, 육 점 칠억의 인구 중에서 약 사억 이상이 인터넷을 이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 정도는 인터넷을 이미 사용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도시화가 되면 더 많은 곳에 인터넷 인프라가 설치가 되게 되면 정말로 아세안 인구의 상당히 많은 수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이는 이게 비교를 해보면 세계에서도 거의 삼 위권, 사 위권 상당히 높은 숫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두 번째로 보는 게 바로 휴대폰 보급률입니다. 휴대폰 보급률을 보게 되면, 어, 지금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를 보고 있고, 인도는 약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밖에 보급이 안 됩니다. 따라서 결국은 사 차 산업이 성장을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인터넷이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스마트폰, 핸드폰이 계속 돼야 하는데, 이러한 모든 요건을 이미 아세안은 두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시대 그리고 사 차 산업 관련된 산업들이 성장할 때 이 아세안은 이 모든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아세안을 하나의 시장으로 봐야 한다. 그렇게 봤을 때 인구적인 면에서나 지디피에서 상당히 매력적이고, 두 번째로 아세안은 인구가 상당히 젊다. 세 번째로는 그 젊은 인구들이 결국은 디지털 이 사 차 산업의 어, 수혜주가 될 수 있도록 아세안을 만들 것이다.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아세안을 볼 때 나라가 열 개국이 되어 있고 결국은 이런 관통하는 메시지가 무엇이 있을까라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이거 관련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